프로님 보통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뭐부터 많이 배우시나요, 사람들이?
네. 네. 아마추어 분들은 스윙적으로 조금 더 빨리 다가가려고 하고, 프로 지망생 분들은 조금 빈 스윙으로 감을 조금 찾는? 일단 빨리 휘둘려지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프로님도 그러면 처음에 빈스윙부터 이렇게
저, 그렇죠. 저는 빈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오백 번씩 했어요.
오백 번이요?
네. 그거를 못하면 공을 못 치게 하셨어요, 제 프로님은.
어,
<laughs> 풀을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면 자세를 먼저 조금 잡아주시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냥 네네네.
자세를 먼저.
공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척추각이 일단 잡혀 있어요. 우리가 얘를 세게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맞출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공을 먼저 맞추겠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면 몸이 너무 이렇게 움직이는 양들이 많다 보니까 공을 더 컨택을 못 하다 보면 손을 또 많이 쓰게 되고 척추각도 막 들리고. 그래서 연습 방법은 일단은 채를 일단 추천드리진 않아요. 양팔 간격 이렇게 해가지고 척추각만 유지한 상태로 계속 이렇게 도는 거 먼저 좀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나요?
네.
오,
이게 더 효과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공이랑 채가 있으면 이 채를 들려고 막 팔로 막 들었다가 이렇게 네, 힘이 너무 많이 들어요.
힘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일단 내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자꾸 회전하는 모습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 일반인 분들이 좌우의 움직임을 써본 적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거의 다 앞, 앞뒤로만 이렇게 움직이지 좌우의 이 회전하는 운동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몸에 좀 스트레칭 해준다 생각을 해주시고 자꾸 트는 연습을 좀 자꾸 해주셔야 돼요. 몸은 바이킹처럼 좀 움직여지게, 네, 채는 조금 위아래로 움직여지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 수건 가지고 수건 그냥 길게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백스윙 했을 때 이렇게 걸쳐 주시는 거예요. 등에다가 이렇게 팔로만 등에 걸치고 이 팔을 세게 앞쪽 부분에다가 임팩트 되는 부분에다가 세게 휘둘러 주시는 거.
음.
음. 이, 이 부분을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더 좋-, 좋거든요. 왼손도 마찬가지 걸치고 세게. 이제 주의해야 될 건 이 왼팔이 이렇게 멀어지면 느려져요, 수건은. 그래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힘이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팡 쳐주는 힘. 이, 이 힘이 조금 많이 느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채를 치시는 거를 추천 조금 드려요. 네, 일단 이렇게 흔들, 흔들흔들 거리는 느낌을 일단 먼저 느끼고 스윙 해보시고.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는 거지. 이 수건만 팔로 탕 쳐주는 느낌으로.
이게 되게 쉬워 보이면은 상대방이 고수라고
<laughs> 보통 잘 안, 안 되세요. <laughs> 여기서 해보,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팔을 이렇게 딱 이렇게 막 저쪽으로 뿌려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그냥 팔만 이렇게 내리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그게 최대한 우리 팔, 양팔을 잘 쓸 수 있도록 만드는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약간 팁이 있을까요?
팁, 최대한 아까도 말씀드렸죠. 척추각 유지.
가만히, 몸은 가만히 있는.
<laughs> 네, 몸을 가만히 유지된 상태에서 얘만 휘둘러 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갔다가 탕.
이때 주의해야 될 거 오른팔. 오른팔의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내 몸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거. 야구도 우리 팔꿈치가 들어오고 던져지듯이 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다운스윙 때 팔꿈치 집어넣고 던져지고 뭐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마찬가지 얘가 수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똑같이 들었다가 제 어깨에다 얹히, 얹히시고 밑으로 퉁 떨어지고 어, 똑같죠.
음, 어, 비슷하네요, 그냥.
여기서 팔꿈치가 내 몸 안쪽으로 들어오는 상태에서 퉁 떨어지는 이 느낌. 음, 이 느낌을 많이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수건 펴기
툭툭 떨어뜨리는 연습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양손으로 이제 잡으시고 똑같이 어깨에다가 일단 어, 얹으세요. 네, 얹으신 상태에서 방금 한 것처럼 수건 떨어뜨리는 것처럼 밑으로 퉁퉁 떨어뜨려주는 연습. 이때 최대한 몸은 좀 안 쓰실 거예요. <laughs> 최대한 안 쓰려고 하면 알아서 우리 몸이 돌 거거든요. 돌 거기 때문에 최대한 팔은 쓰지 않은 상태에서 손을 공 쪽으로 보내준다는 데. 이때 너무 밑으로만 떨어뜨리려고 하시지 마시고 최대한 내 몸 앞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음, 그 다음에 제가 떨어지게. 제가 이거를 왜 얘기를 해드렸냐면 제가 옛날에 스윙이 이런 스윙이었어요. 이런 스윙.
아, 몸으로
팔이, 아니, 팔이 아예 안 따라오고 <laughs> 계속 몸으로만 계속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그래가지고 이제 공이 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났던 거고, 제가 이제 터득한 게 <laughs> 팔을 이용해서 치는 거. <laughs> 네, 치다 보니까 이제 시퀀스가 딱딱 맞아지니까 이제 공이 똑바로 가더라고요.
치다 보니까 이제.
<laughs> 그래서 요, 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